정우랑 까불까불.
우와, 고스트헌터에 새로운 귀신이 나왔네. 고스트 추가. 유저가 기획한 귀신 당선자 가위바위보귀 시노귀가 포에게 등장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지고스트 G 이무기가 포에게 등장합니다. 우와, 멋지다. 친구들이 그린 귀신 그림이 진짜 고스트헌터에 나왔어. 그리고 G 이무기라니 엄청 기대되는데. 시노귀, 신호를 지켜. 아, 시노귀는 신호등 귀신이었구나. 눈이 신호등처럼 초록색, 빨간색, 노란색 3개나 있어. 팔, 다리는 슬라임같이 막 흐물거려. 혀도 길게 나와 있고. 우와, 근데 진짜 잘 그린 것 같아. 시노귀는 A급. 가위바위보귀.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를 계속하는 귀신인가 봐. 귀신한테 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걸까? 가위바위보귀는 A급. G 이무기. 심판하겠다. 우와, G 이무기는 몸에 황금빛이 섞여 있고 몸은 하늘색 빛이 나고 있어. 오, 진짜 멋있다. G 이무기는 S급. 그럼 이제 새로운 귀신들을 잡으러 가볼까? A급, A급, S급이니까 빅엿으로 잡으면 되겠네. 빅엿 50개로 새로운 귀신들을 모두 잡아봐야겠어. 빅엿 사용. A급 주민 누나.
나 같은 사람이 없어야 하네.
A급 정목기. S급 지하국대적. A급 비운의 가수. A급 의문의 소녀. A급 샌드맨. 우와! 우와, 신난다. 빅엿을 10개도 쓰지 않았는데 새로운 귀신을 벌써 잡았다고. 그것도 S급 G 이무기. 무서운 모습의 G 이무기는 엄청 멋있었는데 귀여운 버전은 뭔가 이무기가 눈화장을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럼 새로운 귀신들도 잡으러 가볼까? S급 G 두억시니, S급 케르베로스 X, S급 G 슬렌더맨, A급 마구알망, S급 만티코어 X,
너의 기운이 느껴지는가?
A급 웬디고, A급 정목기, A급 양갱이 X, S급 진명, S급 이무기 변신 후, A급 닭목기 X, S급 네비로스 X, A급 닭목기 X. 빅엿이 30개 남았어. 친구들이 그린 고스트를 얼른 잡아야 하는데. 빅엿 사용. A급 충목기, S급 G 만티코어, S급 설녀, A급 백이기 X, S급 승강귀. 우와, SS급이다. 도안 X, A급 케르베로스, S급 자간, S급 케르베로스 X.
모든 것은 나의 창조자가 남긴 명령대로 행해질.
우와, SS급 오피키언, A급 술래기, A급 샌드맨, A급 치생 X, A급 브리지트, S급 G 만티코어, S급 G 설녀, A급 정목기, A급 술래귀, A급 의문의 소녀. 샌드맨이 계속 나오네. S급 카뮬라. 으악, 이제 빅엿이 10개밖에 남지 않았어. 새로운 귀신 제발 나와라. A급 인큐버스, S급 이무기 변신 전, A급 네비로스, S급 진명, A급 블러드메리, A급 정목기, SS급 설녀 X, S급 G 도환, S급 이무기 변신 후, S급 카뮬라. 으악, 이게 뭐야. 빅엿을 50개나 썼는데 S급 G 이무기 한 마리밖에 잡지 못했어. 이게 말이 되냐고. 그래도 할 수 없지 뭐. 일반 도깨비 엿을 사용할 수밖에. 우와!
내가 지다니!
새로운 귀신 잡았다. A급 가위바위보귀. 가위바위보귀는 도대체 손이 몇 개야? 10개나 되네. 가위바위보를 모두 내고 있어서 절대 이기지 못할 것 같아. 이제 시노귀를 잡으러 가볼까? 야호! S급 G 이무기 한 마리 더 잡았다.
신호를 잘 지켜야지.
우와! 야호! 마지막 귀신까지 모두 잡았다. A급 시노귀. 시노귀의 귀여운 모습은 좀 웃기게 생겼다. 메롱도 하고 있고 팔도 흔들흔들 뭔가 장난치면서 놀리는 것 같아. 새로운 귀신들의 고스트 스쿨도 봐야겠지? 먼저 S급 G 이무기.
날 화나게 한 자는 심판한다. G-이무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강물을 이용해 거대한 물기둥을 만들 수 있지.
필살기는요?
바람과 물로 모든 걸 쓸어버리는 강력 토네이도.
이번엔 A급 가위바위보귀.
나랑 가위바위보에서 이길 수 있을까? 가위바위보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모든 가위바위보를 지지 않고 이길 수 있지. <laughs> 필살기는요? 누구보다 빨리 갈 수 있는 13개의 팔. 나 잡을 수 있겠어?
스킬은 가위바위보를 하는 순간 13개의 팔로 상대를 납치합니다. 으악, 진짜 무시무시한 귀신이다. 이번엔 신호기.
신호를 지키지 않는 사람은 용서 못해. 신호기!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초록, 빨강, 노랑. 신호등을 내 맘대로 조종할 수 있어.
필살기는요?
신호등 안에 가둬버리는 긴 혓바닥. 어디 도망가 보시지.
으악, 긴 혓바닥으로 신호등 안에 가둬버린대. 이것도 진짜 무섭겠다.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았더니 늦어버렸네. 신비아파트 시작하면 안 되는데. 얼른 초록불로 바뀌어라. 초록불로 바뀔 때까지 기다리다가 신비아파트 시작해버리면 어떡하지? 그래, 결심했어. 지금이야 차가 한 대도 없으니까 후다닥 지나가면 아무 문제 없겠지. 후다다다다다다다. 히히, 무사히 건너기 성공. 얼른 집에 가야지. 잠깐, 거기 너. 오, 바쁜데 누가 날 부르는 거지? 나는 신호기. 너 방금 신호 안 지키는 거 내가 다 봤다고. 난 신호를 안 지키는 아이를 잡아서 신호등 속에 가둬버리는 귀신이지. 으악! 신호기가 나타날 줄이야. 한 번만 용서해줘. 신비 아파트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랬다고. 그럼 너한테 기회를 주지. 가위바위보를 해서 이기면 널 그냥 보내주겠다. 오, 그거 좋은데? 나 가위바위보라면 자신 있다고. 그럼 가위바위보기랑 대결해보라고. 가위바위보기? 그게 뭐지? 이히히, 내가 널 상대해주마. 내가 바로 가위바위보기다. 오, 뭐가 어찌됐든 가위바위보만 이기면 되니까. 그럼 대결이다. 가위바위보! 내 손 보이지? 난 볼을 냈다고. 으악! 그런데 저게 뭐지? 너 도대체 손이 몇 개인 거야? 으흠, 나는 가위바위보기 13개의 손을 가지고 있지. 나한테서 가위바위보를 이길 자는 아무도 없어. 그게 뭐야? 13개나 가위바위보로 다 내는 게 어딨어? 그건 내 맘이지.
결국 져버렸군. 그럼 넌 신호등 속에 가둬주마. 이야!
으악, 이게 뭐야. 진짜로 신호등 속에 갇혀버렸어. 누가 도와주세요. 신비 살려. 랄랄라. 어? 방금 신비 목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 하리다. 하리야 도와줘. 신호등 속에 갇혀버렸어. 윽, 진짜네. 신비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거야? 신호를 안 지켰더니 저 신호기랑 가위바위보기가 날 이렇게 가둬버렸다고. 저 귀신들 짓이었군. 혼 좀 내줘야겠어.
뭐? 우리를 혼낸다고? 쉽진 않을걸?
고스트볼 소환! G 이무기, 신호기랑 가위바위보기를 혼내줘.
번개, 공격!
으악, 이게 뭐야?
이번엔 폭풍을 날려주마.
으악, 살려줘!
우와, 신호등에서 빠져나왔다. 하리야, 진짜 진짜 고마워. 그러니까 신비, 신호를 잘 지켜야지. 빨간불에는 멈추고 초록불에 건너야 하는 거야.
알았어. 아무리 바빠도 신호는 꼭 지킬게.